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구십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국내 플래그십 세단 시장에서 항상 특별한 존재감을 보여온 G 구십, 이번엔 더 조용하고 더 고급스럽고 더 미래적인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의 디자인, powertrain, 첨단 기술, 실내, 그리고 실제 오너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변화 포인트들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이 모델이 한국형 럭셔리의 정점이라는 평가를 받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기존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전면부의 두 줄 헤드램프는 더 얇고 정교해졌고 신형 마이크로 렌즈 기반의 엠엘에이 헤드램프 기술로 더욱 넓은 조사각과 선명한 라이트 패턴을 제공합니다. Crest 그릴은 제네시스 브랜드 특유의 존재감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이 더 정교해졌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입체적으로 쌓아올린 다이아 패턴이 고급감을 한층 강화해줍니다. 또한 전면 범퍼 디자인도 보다 심플하면서 공력 성능을 고려한 라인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측면부는 제네시스 플래그십다운 긴 차체 비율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기본 모델과 롱 휠베이스 모델 모두 기존보다 약간 더 매끄러운 roofline을 가지면서 공기저항 계수를 낮췄고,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일 인치 휠은 정숙성과 승차감을 고려한 하이브리드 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휠 패턴이 기존보다 더 고급스러워졌고 컬러 옵션도 확대되어 오너의 취향에 맞춘 선택폭이 넓어졌습니다. 후면부 역시 미세한 조정이 이루어졌는데 두 줄 테일램프는 내부 그래픽이 변화해 밤에 보면 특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그리고 트렁크 라인의 볼륨감이 조정되어 플래그십답게 더욱 당당한 뒷모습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입니다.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기존 삼 점 오 엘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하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된 신형 삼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을 중심으로 라인업이 재구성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제네시스가 최근 강조하는 정숙성, 효율성, 파워 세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기 위해 개발되었고, 기존 엔진 대비 출력과 토크가 소폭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정숙성에서 느껴집니다. 전기 모터가 저속에서 대부분의 움직임을 담당하면서 출발과 저속 구간에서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고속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자연스럽게 결합하며 기어 변속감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수준으로 정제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업그레이드되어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차감을 최적화해 줍니다. 제네시스 차량 특유의 물침대 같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드러웠는데 이번 지구십는 그 부드러움 속에서도 차체의 안정감과 직진성을 더 강화했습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 차체 롤링을 최소화하고 winding 도로에서도 묵직한 안정감을 유지하여 정숙한데 단단한 이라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세팅을 완성했습니다. 이번 지구십에서 특히 두드러지는 부분은 실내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을 움직이는 프라이빗 라운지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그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우선 새로운 이십칠 인치 통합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센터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을 매끄럽게 이어 하나의 곡면 스크린처럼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덕분에 운전 시 시야 이동이 최소화되고 조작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스크린의 밝기와 해상도가 기존보다 대폭 개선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더 깔끔해졌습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지만 필요한 기능은 촉각 피드백이 있는 터치 패널로 대체해 조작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기어 selector는 여전히 크리스털 구조를 유지해 지구십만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이어갑니다. 또한 통풍 열선 시트, 마사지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같은 기본적인 편의 사항은 더욱 향상되었고, 특히 실내 소음 제어 기술이 진화해 도심이나 고속도로 어느 상황에서도 조용한 공간을 유지합니다. 넓은 이 열 공간 역시 지구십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은 owner driven보다 chauffeur driven, 즉 뒷좌석 중심 세단의 감성을 강화했습니다. 전동식 reclining, leg rest, 독립형 이 열 모니터, 냉장고, 이 열 전용 공조 시스템은 기존보다 더 정교해졌고, 이 열이 방음재가 추가되면서 뒷좌석 승객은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의 승차감은 앞좌석보다 오히려 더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는데, 이는 고급 세단을 타는 고객층의 특성을 명확히 반영한 부분입니다. 첨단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최신 단계의 자율주행 보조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부분 자율주행은 더욱 자연스러운 차선 유지와 부드러운 차간거리 조절을 제공하고 주차 보조 기능도 더 세밀해졌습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여러 기능을 지속적으로 진화시키는 것이 가능해 오너는 차량을 오래 사용해도 항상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스마트 키 시스템도 적용되어 스마트폰 없이도 차량 접근만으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이 강화되었고, 제네시스 앱과의 연동도 더 매끄러워졌습니다. 주행 전 실내 온도 조절, 차량 위치 확인, 원격 주차 등 다양한 기능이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동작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색상 선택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대표 컬러인 마테오나 블랙, 우유니 화이트, 까프리 블루 외에도 신규 프리미엄 컬러 세 가지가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깊은 그린 톤의 신형 컬러는 플래그십 세단의 품격을 극대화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가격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기능 향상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적용 등으로 인해 기존보다 소폭 인상된 가격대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성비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플래그십 세단 시장에서 브랜드 가치 대비 가격 측면에서 제네시스는 상당히 강력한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수준이 아니라 플래그십 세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조용함, 품격, 기술, 승차감, 고급 소재 사용까지 모두 한층 더 정교해졌고 한국 브랜드만의 세밀한 감성이 제대로 담겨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오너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플래그십 세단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지구십는 반드시 비교 리스트에 올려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